매년 사월 넷째 주 금요일은 순직 의무군경의 날입니다. 나라의 부름을 받고 병역 의무를 이행하다가 순직하신 모든 의무군경분들을 추모하고 기리는 날입니다. 이제 막 청춘을 시작하려는 분들께서 그 청춘을 채 펴보지도 못하고 희생되셔서 너무나도 안타깝고 화가 납니다. 또한 유가족분들의 삶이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것이 된 점도 안타깝습니다. 필요할 때 불렀으면 건강하게 돌아가도록 이끄는 게 의무입니다. 한쪽에게만 의무를 강요하면 애국심은 절대로 생길 수 없습니다. 전투나 교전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사상자가 발생하지 않아야 합니다. 제발 단 한 사람도 순직하거나 다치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. 순직 의무군경의 날 제정은 그런 노력의 일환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안타깝게 희생되신 분들과 고통 속에 시달리는 유가족분들을 끝까지 기억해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 병역을 이행할 분들 모두 부디 건강하게 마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